당할 수밖에 없었습니다.
그렇습니다. 자, 그렇게 되면서 경고를 안고 있었던 배경진 선수가 첫 판을 따내는 모습이고요. 1대0인 가운데 두 번째 판 승부 이제 이어지겠습니다.
배경진 선수도 한번 결승에 올랐던 그게 그래서 노련미가 좀 쌓였는지 약간의 여유로운 모습이 보이네요.
그렇죠. 2017년도에 데뷔했던 배경진과 올 시즌 데뷔를 한 김태우 선수의 대결. 김태우 선수의 실업무대 이전의 모습은 좀 어땠을까요?
대학 시절에도 역시 백이 있는 모습. 그리고 김태우 선수가 항상 이 학창시절부터 2등을 많이 했습니다.
아, 예.
소년체전도 2등하고 다 2등을 했는데 대학교 때 처음 우승을 하면서 기뻐하더라고요. 그 대학 연맹에서 이제 용포를 입고 저희한테 자랑했던 게 기억납니다.
<laughs> 그렇군요.
네.
김태우 선수가 이 씨름 스타일을 봤을 때는 확실히 뭐 좀 약간 터프하고 그런 깔끔하면서도 터프한 그런 경기를 하는데 실제 약간 성격은 좀 반대라고 하셨잖아요.
완전 순둥순둥이죠.
그렇죠.
그리고 저희가 사석에서 가끔 태우 휴가하면은 이제 일로 와라, 놀러 와라 이렇게 하면은 단체복을 입고 오더라고요.
<laughs>
<laughs> 경남대학교 이런 적힌 옷을 입고 오더라고요.
예.
제발 그것 좀 안 입고 왔으면 좋겠어요. <laughs>
지금은 그러면 이 창원시청이 써져 있는 옷만 입고 다닐까요?
요즘 코로나 때문에 못 만나가지고 한번 다음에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 자, 1대 0으로 이제 배경진이 앞서고 있습니다.
중심이 지금 뒤로 너무 빠져 있습니다. 김태우 선수.
두 번째 판 빗장거리 이후에 들배지기 오른쪽으로 계속 돌고 있습니다.
배지기.
안쪽으로 그대로 배경진이 두 번째 판도 따내면서 힘찬 기합과 함께 2대 0으로 다음 라운드에 진출합니다.
김태우 선수 좀 더 여유롭게 할 수 있었는데 급했습니다. 방금 같은 경우에도 무리하게 뿌려치려고 했죠.
그렇죠.
샅바를 잡지도 않고.
자, 이렇게 되면 이제 배경진 선수는 김민정 장사와 다음 라운드에서 대결을 펼치게 되겠고요. 조금 전 그 장면에 대한 설명이었었는데요.
딱 보시면은 아무것도 잡지도 않고 저렇게 되면 넘길 수 있는 상황이 없습니다. 이 선수가 실수하지 않는 이상 무리한 공격이었죠.
네.
일단 자기가 살아나고 봐야 되는데.